더 나은 나를 발견하고 더 나답게 표현하는 베러미 스피치 숙민쌤입니다. 반갑습니다. 대한항공 임원 최종 면접 지금부터 미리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죠. 가장 기본적으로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바로 단점에 관련된 질문입니다. 단점 질문이 나왔을 때 가장 어려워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, 선생님 솔직하게 이야기해달라고 면접관님이 이야기를 했는데 제 진짜 단점은 이거거든요. 근데 이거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 말해도 되나요? 이런 질문과 단점을 조금 예쁘게 포장하려고 하다 보니까 꼬리 질문으로, 아, 그런 장점 같은 단점 말고요. 진짜 단점 말씀해 주세요. 우리 솔직한 거 좋아해요. 이런 식으로 이제 답변을 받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어느 장단에 좀 춤춰야 되는지, 네, 너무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기에는 떨어질 것 같고, 그렇다고 거짓말을 하기에는 뭔가 진실되지 못해 보이는 이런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. 여기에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좀 드린 것 같은데, 단점 질문에서 핵심은요, 본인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 메타인지 하는 것을 보여주시고요. 이거를 개선하기 위한 본인의 실질적인 노력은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것이 핵심입니다. 왜 이런 능력이 필요할까요? 네, 같이 일하는 이런 팀워크적인 환경에서는요, 나의 어떠한 성향과 습관 때문에 다른 팀원이 피해를 보고 불편하게 만들어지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. 근데 이거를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뭐 조언을 해주거나 피드백을 해주고 또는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요청을 했을 때 본인이 그거를 인지하지 못하면 사실 그걸 못 받아주거든요. 그래서 뭐라는 거야, 지나 잘하라 그래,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협력을 할 때 좀 불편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겠죠. 네, 그래서 스스로 부족한 것을 알아차리고 또 스스로 개선할 줄 아는 그런 좀 정화 능력이 있는 이런 지원자를 이제 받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단점에서 피해야 하는 거, 장점처럼 이야기하는 거. 예를 들어 이런 거죠. 저는 걱정이 많아서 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두세 번 살펴보고 세심하게 좀 체크를 합니다. 덕분에 실수를 줄여 나갈 수 있었고, 승무원이 되어서도 안전뿐만 아니라 서비스에 있어서도 더 꼼꼼하게 누락되는 거 없이 신경 쓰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얼핏 들었을 때는 괜찮아 보여요. 그런데 단점을 이야기를 하라 그랬지 걱정이 많은 나의 성향 때문에 어떤 장점으로 이어지는지를 알려달라고 이야기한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잘 보면은 어떤 성향이라도 장점만 있는 성향도 없고요. 단점만 있는 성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떠한 성향은 장단점을 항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성향 때문에 이런 장점은 있지만 또 어떤 부분에서 누군가에게 어떤 피해를 줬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지를 하고 알려주시는 것이 더 핵심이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을 하면서 아, 내가 이런 모습이 있었네, 이거는 조금 일을 할 때 고쳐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했던 거 뭐가 있는지 생각해 보시고 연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순간적인 임기응변 역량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. KTX 승무원으로 근무를 할 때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스스로 당황하는 모습을 좀 발견하게 되었고, 제가 만약에 이런 임기응변이 좀 부족하다면 노력으로 한번 채워보겠다라는 생각으로 기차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다양한 상황별 응대 멘트를 다 연구해서 일일이 다 적었던 적이 있습니다. 덕분에 적지 않았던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좀 응용이 가능했었고, 아, 이렇게 부족한 점이 있었을 때에는 노력을 하면 개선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 역시 좀 배웠던 경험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성실함과 노력으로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줘야 메타인지 능력, 그리고 성실함, 또 내가 이것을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와 하는 행동들을 보여줄 수가 있겠죠. 네, 여러분 이제 오늘은 단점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 자신의 과거를 한번 돌아봐 주시고요. 그것을 잘 답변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11월 수업 개강을 할 예정이고요. 아래 링크에 수업 소개 적어놨습니다. 여러분의 에피소드와 경험을 조금은 더 매력적으로 또 어떻게 이제 접근을 했을 때 더 좋은 해석이 될 수 있는지 저랑 같이 답변반에서 준비를 해볼 수가 있고요. 만약에 답변이 준비되어 있다, 이제 한 끗 차이로 합격 단락이 결정이 되잖아요. 그래서 답변을 제가 들으면서 어떤 부분을 수정하고 어떤 핵심을 바꿔야 되는지 좀 알려드리면서 매직 문장 <laughs> 만들어 나가는 시간, 또 모의 면접반을 통해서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